안녕하세요. 이번 솜대리의 요리탐구 생활에서는 우리나라의 대표 해장국이죠. 북엇국을 끓여보려고 합니다. 북어를 고르려고 하면 크게 두 가지 초이스가 있죠. 북어포와 북어채인데요. 북어채는 이 북어포를 쓰기 좋게 이렇게 미리 껍질을 벗기고 머리꼬리 떼고 잘라놓은 형태죠. 사실 저도 간편하게 북어채를 사다가 북엇국을 끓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음, 그러다 의문이 들었어요. 보통 요리를 할 때는 손이 많이 가고 귀찮게 만드는 게 항상 더 맛있잖아요. 그러면 북엇국 같은 경우도 북어채로 끓이는 것보다 북어포로 끓이는 게 더 맛있을까? 이런 궁금증이 들었어요. 생각해 봤을 때는 이게 말린 거를 단순히 미리 찢어놓은 거에 불과하기 때문에 차이가 크게 없지 않을까? 차이가 웬만큼 나더라도 간편하기 때문에 북어채로 끓이는 게 웬만하면 더 낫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그래도 또 혹시 모르잖아요. 그래서 한번 요 두 가지로 북엇국을 끓여보려고 합니다. 버전은 크게 네 가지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북어채를 쓴 버전, 북어포를 쓴 버전, 요 베리에이션하고 또 추가로 무를 쓴 버전, 무를 쓰지 않은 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친정집에서는 북어만 달달 볶아가지고 북엇국을 끓이거든요. 근데 식당에 가거나 레시피를 찾아보거나 하는 경우는 많은 경우 무를 넣어서 끓이더라고요. 근데 또 티비에서 한번 이제 황태 덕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북엇국을 끓이는 모습을 봤는데 그땐 또 북어만 쓰시더라고요. 북어만 써도 충분하다고 말씀하시면서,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 차이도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럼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우선은, 어, 북어를 물에 불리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황태포 같은 경우에는, 어, 불리기 전에 우선 머리랑 꼬리부터 떼주시면 좋아요. 왜냐하면 이런 부분에는 큰 뼈가 남아있어서 이걸 미리 떼서 불리지 않으면은 이 뼈 같은 것 때문에 이 끝에나 머리 쪽이 잘 안 불려지거든요. 머리 같은 경우에는 다른 육수 우릴 때 쓸 수 있으니까 보관해 두시면 좋고요. 이 상태에서 물에다가 충분히 적셔줍니다. 북어포가 머리 꼬리를 떼고 나니까 오십 그램 정도씩 돼서 북어채도 비슷한 양으로 계량을 해놨고요. 요것도 동일하게 물에 적셔서 십 분 동안 두겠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무도 같이 손질하겠습니다. 무는 각각 백 그램 정도씩 넣어야 됩니다. 십 분이 지났고요. 이렇게 북어채도 북어포도 불었습니다. 보시면 얘도 이제 말랑말랑하게 되었고요. 얘도 말랑말랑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얘를 껍질을 떼고 또 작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황태포 두 마리 뜯었고 황태채도 손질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그냥, 어, 좀 찢어주시면 돼요. 너무 큰 게 많으니까. 드디어 <laughs> 네 가지를 다 뜯었습니다. 이쪽이 황태포를 뜯은 거고요. 이쪽이 황태채를 뜯은 겁니다. 음, 뜯을 때 약간의 차이는 있었어요. 황태포를 제가 뜯었을 때는 굉장히 부드럽게 뜯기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황태채를 뜯은 경우에는 보시면 굉장히 딱딱한 부분들이 있어요. 이거는 제가 혹시 제가 아까 전에 불릴 때 잘 안 불려졌나 싶어가지고 제가 황태채 뜯는 동안 다시 한번 물에 담궈놨거든요. 그래서 상당한 오랜 기간 동안 담가놨는데도 얘는 너무 딱딱해가지고 부러지지가 않네요. 아무래도 여러 마리가 섞일 수밖에 없으니까 균일하게 말려지진 않은 상태에 한 번에 포장돼서 제가 불릴 때 가끔 이렇게 불려지지 않는 걸 찾는 걸 수도 모르겠는데요. 일단 한번 얘네를 가지고 국을 끓여보겠습니다. 드디어 네 가지 북엇국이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 왼쪽 두 개가 황태포를 사용한 거고요. 오른쪽 두 개가 황태채를 사용한 겁니다. 그리고 위에가 물을 안 쓴 거, 밑에가 물을 쓴 거고요. 지금 화면상으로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같이 물을 안 쓴 버전인데요. 여기 황태포를 제가 직접 뜯어서 쓴 걸 보면 더 뿌연 걸 보실 수 있어요. 얘는 황태채를 쓴 건데 뭐 색깔이 좀 뿌얘지긴 했지만 확실히 황태포를 쓴 것과는 다르죠. 그리고 물을 사용한 버전도 마찬가지예요. 얘가 조금 더 뿌연 색깔을 보이고 있어요.
음, 일단 육안상으로 조금 차이가 나긴 하는데 맛은 어떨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의 차이가 나네요. 황태포를 직접 뜯어서 쓴 북엇국 쪽이 보기로도 좀 더 진했지만 맛도 확실히 더 깊어요. 그래서 확연히 맛있어요. 음, 그런데 이거는 조금 더 객관적인 차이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 남편한테 맛검증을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을 불러왔는데요. 자칭 타칭 마달못이에요. 그래가지고 남편이 이 맛의 차이를 느낀다면 황태의 포로 끓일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고, 아니면은 황태채로 해도 보통 분들은 무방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한번 드셔보시죠.
음? 다르긴 다릅니다.
어, 어떻게 달라요?
왼쪽이 뭔가 더 건더에 국물이 진해요. 부시러기가 이렇게 막 흩어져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국물이 더 진한 느낌이 난다.
어, 좀 더 걸쭉한 느낌도 나죠?
걸쭉한 느낌.
어,
내가 알았으면 모든 사람이 다 안다.
<laughs> 네, 다행이네요. 저만 미묘한 차이를 느낀 게 아니라서 약간 자신 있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황태포를 직접 뜯어서 끓인 북엇국 쪽이 맛있습니다. 제 생각엔 북어포로 끓인 북엇국이 더 맛있는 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우선 갓 찢은 북어포가 북어채보다 더 부드러워요. 어떤 말이냐면 북어채 같은 경우는 찢어진 상태로 유통되면서 시간이 좀 지났잖아요. 그래서 그 찢어진 면 자체가 이미 말라 있죠. 근데 북어포 같은 경우는 방금 불려서 찢은 거잖아요. 그래서 그 찢어진 단면이 더 연약하고 부드러워요. 그래서 그 단면에 있는 보푸라기가 더 잘 날리는 상태고, 그 보푸라기들이 국물에 녹아들면서 더 국물이 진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두 번째로 북어채 같은 경우에는 북어포보다 상태가 균일하지 않을 수 있어요. 음, 이건 또 어떤 말이냐면 북어채 같은 경우에는 여러 마리의 북어가 섞였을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각각의 조각의 말린 상태가 다 다를 거예요. 아까 전에 왜 찢을 때도 보여드렸잖아요. 어떤 조각은 아무리 불려도 찢어지지 않을 정도로 말라있는 상태인 거. 그런 것처럼 이 가공 과정에서 여러 마리의 다른 상태의 북어가 섞였기 때문에 모든 조각이 최적의 상태로 불려지고 조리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마리에서 나온 북어 포로 끓인 것보다 맛이 잘 우러나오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무를 쓰고 쓰지 않은 쪽을 비교해 보면은 뭐 이거야 개인의 취향이긴 하지만 저는 무를 쓰지 않은 쪽이 더 맛있네요. 어, 무를 쓴 쪽은 약간 황태의 구수한 맛이 있기는 하지만 무의 시원한 맛이 있잖아요. 저희가 흔히 소고기 뭇국이나 이런 무가 들어간 국에서 느끼는 시원한 맛이 황태의 구수한 맛하고 섞여서 국의 구수한 맛의 특성이 조금 깎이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좀 북엇국은 구수한 맛으로 먹는 게 좋아서 그냥 북어만 넣고 끓인 버전이 더 좋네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전날 술을 마셔서 힘든 상황이다 라고 하면 그냥 황태채로 국을 끓일 것 같고요. 만약 그렇지 않은 상황이다, 좀 컨디션이 괜찮다 라고 하면 그래도 황태포를 뜯어서 좀 맛있는 국을 먹을 것 같아요. 가능하면, 컨디션이 좋으시다면 황태포를 직접 뜯어서 한번 북엇국을 끓여 보시길 바랍니다.